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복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에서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오늘의 타픽은 사마리아 여인 결말입니다. 저희가 사마리아 여인만 벌써 몇 주째, 아니 며칠째 하고 있죠. 자, 여기 사마리아 여인 사십이, 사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의 이제 내용을 보면 요약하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뭐냐? 사마리아 여인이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예수님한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당신이 어, 얘기한 메시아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면 우리에게 알려줄 거야. 당신 말이 무슨 내용인지 알겠는데 근데 그런 내용은 메시아가 알려줄 거야 라고 사마리아 여인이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그 메시아야. 그랬더니 사마리아 여자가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동네로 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많이 믿더라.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이거 진짜 아이러니한 겁니다. 역설적인 겁니다. 사마리아 지역에서 예수를 믿더라 라는 본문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지만 가나의 혼인잔치는 제자들이 믿더라 이러한 표현으로 나오는데 사마리아는 제자들이 아니라 일반 평사람들이 믿기 시작하는 일이 사마리아 여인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의 열매, 결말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세부적인 내용의 첫 번째, 제가 이름 붙였습니다. 예수님의 선 넘음, 예수의 선 넘음. 무슨 내, 내용이냐? 이십오 절에 보면 지난 강의에 그랬습니다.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예수님이 파격적인 걸 가르쳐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십오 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말할 때 예수님한테 이런 거예요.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님이 한 얘기가 뭔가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을 주기에는 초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야기를 할 때 당신이 한 얘기가 뭔지 알겠는데 우리가 그것 때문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 메시아가 오면 당신의 말대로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알려줄 거다. 우리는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예배에 대해서 알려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역설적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배에 대해서 알려줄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고 자기네들의 부국강병을 위한 정치적인 파워풀한 자기의 부와 명예를 위해서 도와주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버림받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배 처소가 어딘지 알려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의 자손이라고 일컬고 자기네들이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되는 현상이 본문에 이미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예수님에게 이야기할 때 메시아가 알려준다라고 기다리고 있다. 당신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의미예요. 그랬더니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사마리아 여자 보고 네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나다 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여기에서 선택의 기로에 선 겁니다. 이 사람을 이상한 사람 이단으로 볼 것인가 메시아로 볼 것인가. 이 포인트에서 과거에는요, 니고데모도 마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실패했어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내가 그다 그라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여자의 반응이 뭐라고 하겠어요? 여자의 반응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여자의 반응을 나중에 보면 사마리아 여자가 자기가 만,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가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로 봐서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을 어느 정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파트에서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를 할 건데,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이 나다라고 하니까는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여인이 가서 뭐라고 하냐면 제자들의 그 주변에 있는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얘기를 해요. 삼십구 절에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리고 이십구 절, 이십, 이십팔 절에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사마리아 여자가 와서 보라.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면 와서 보라라고 안 했겠죠. 근데 두 번째 파트에서 여기서 특이한 내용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누가 얘기한 거예요? 그리스도가 아니냐. 관점이 누구예요? 주어가 누구예요? 얘기한 사람이 누구예요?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십육 절에 내가 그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마리아 여인의 행동이 동네에 가가지고 와서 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십구 절에, 이십구 절에. 근데 그 얘기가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 오더라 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내용이냐? 사마리아 여자가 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문구가 원문에 보면은 의문형입니다. 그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 같은데 초면이니까 아직 확신까지는 안 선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메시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러한 중간적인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무엇을 이야기를 하겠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생각하기. 사마리아 여인은 와서 보라. 뭘 와서 보라? 바로 자기가 느낀 예수님에 대해서 와서 보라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기가 본 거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자기도 자기 믿음이 확신에 선 게 아닌 걸 알아요. 그런데 사람들 보고 와서 보라라고 해요. 지금으로 얘기를 하면 교회 가서 자기가 신앙이 생기고 삶이 좋아지는 것을 느껴요. 하지만 내가 나를 느낄 때 내가 이러라 저러라 할 만큼 확신이 있는 완벽한 신앙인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내가 부족한데. 아니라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자가 이런 상태로 볼 때 내가 교회 가서 또는 예수를 만나서 느낀 게 있는데 내가 메시아다라고 얘기하기 전에 나도 지금 생각 중이지만 당신들 와서 보라라고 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자의 사마리아 여자의 칭찬받을 일은 사실 그대로 사실을 그대로 전한 거예요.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 증언이에요. 그래서 성경 본문에 이십, 삼십구 절에 보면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요한복음은 증언을 가장 많이 이야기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자가 증언하는 것과 본인이 확신이 갖는 것이 조금 달라요. 확신이 백 점 만점이라면 성장해 가는 과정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완벽하게 성장해야 증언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마리아 여자의 행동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는 의문형이 생겼지만 이 사마리아 여자는 와서 보라 라고 팩트로 얘기를 해요.
야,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내 삶이 너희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성인군자가 되지는 않았어. 하지만 내가 교회 가서 이렇게 조금 조금 살아가니까 조금씩 내 삶이 좋아져. 괜찮아져. 마음이 행복해. 말씀을 알게 돼. 그러니까 와서 봐. 어떠한 사람은 완벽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내가 완벽한 제자가 될 때까지 이 이야기를 하지 않고 기다리려고 해. 근데 기다린 게 아니라 와서 보라 라고 그 단계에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에 이 이야기를 하니까, 삼십구 절에 이야기를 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삼십구 절에 보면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라고 열매가 생겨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사람 때문에 믿기 시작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을 잘 살펴보면 칭찬받을 만한 이유가 있는 건 거예요. 본인 안에 내가 머리로는 확신하지 못하지만 예수님과 대화를 통해서 가슴 속에서 일어나는 그 뜨거움이랄까, 무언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거를 쫓은 거예요. 머리 안에서 이해를 쫓은 게 아니라 그거를 요한복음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성령의 인도라고 얘기를 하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내가 확신을 하지만 내가 아직 변화되지 않았어. 내가 부족해. 그런데 내 변화가 성령의 인도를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인도는 성령이 성령을 이끌어가는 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느낀 메시아로다 이 말에 사마리아 여자가 확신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 라고 우리말로 표현하면 전도를 했고 사마리아 여-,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 자, 한 사람은 심었고 심고 다른 사람은 거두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한 사람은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그리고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완벽하게 키운 게 아닙니다. 무슨 내용이냐? 사마리아 여자는요, 자기 삶에 상처로 인해서 예배 초소를 언제나 찾고 있었어요. 이게 이제 씨앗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이거를 이끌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자를 보면 시작 포인트가 예수님이 직접 터치한 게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상처로 인해 주를 찾아가는 이러한 지적 본성이, 어, 영적 본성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종결이 됐잖아요. 근데 사마리아 여자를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다 왔잖아요. 사마리아 사람들도 예수님의 제자들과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열매를 거두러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서 가르칠 상황이 된 거예요. 무슨 내용이냐? 목사인 저의 생각과 식견으로 이야기를 하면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전에 마음속에 갈급함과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궁금증이 있는 상태에서 저를 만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 그러면 제가 시작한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시작했고 어떠한 사람은 그런 사람들을 주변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교회로 인도를 한 거고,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답과 성경의 메시지는 저는 알려주기만 한 거고, 그래서 각자 하는 분량과 위치가 다르다. 여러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우리의 봉사의 위치는 어딘가? 각자 하는 일이 달라요. 근데 각자 하는 일은 다르지만 방향은 같아야 돼요. 방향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끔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한 사람은 심고 다른 것은 거두었다 한 얘기가 제자들 보고 너희들이 앞으로 이렇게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서 하나 지나갔는데 제자들하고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사마리아 여자의 인식의 차이가 두드러져요. 제자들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대화하는 거 보고 이상히 여겨요. 선입견을 가져요. 왜? 지금 말로 얘기를 하면, 지금 말로 얘기를 하면 예수님이 서른 살이니까 젊지 않습니까? 여자랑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외간 여자랑 초면에. 이거는 이제 제 우스갯소리입니다. 예수님이 흑심을 가지고 대화를 시작하나? 뭐 이런 생각도 했을 수 있겠어요. 근데 여기서 제자들하고 사마리아 여자의 대비가 나와요. 결국 이 제자들은요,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건 제 견해가 아니에요. 신학적인 견해예요. 하지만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를 메시아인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달라요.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선생님은 이미 넘어갔고 메시아인가 아닌가를 생각하고 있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많은 기적을 봤는데 이때까지는 예수님이 훌륭한 선생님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가 다르냐? 신앙의 눈높이가 다른 거예요. 교회에 와서 교회에서 좋은 말을 한다. 교회에서 말하는 대로 살면은 손해볼 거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좋은 말을 교회 가서 듣는 거 좋지 않느냐. 그 단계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신앙을 가져가는 단계니까. 그런데 교회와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소리, 인생의 무언가 윤리로 본다면 선생님으로 보고 있는. 하지만 내가 성경을 보니까 생명의 길이 예수로만 있구나.
예수가 나에게 생명을 주려고 하는구나. 영원한 생명을 주려고 하는구나. 이것으로 넘어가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도 말씀을 보면, 성경을 보면 오늘 내가 지식을 배웠구나, 이 단계가 있고요. 역사적으로 전체적으로 내가 다 알게 돼서 무언가 어, 앎에 대한 지식이 하나님 통해서 왔구나. 이것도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성경을 통해서 그 지식을 넘어 아, 생명의 말씀이구나. 내가 이걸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겠구나. 이건 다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결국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사마리아 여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셨던 거고 제자들은 아직 단계가 안 된 거예요. 역설적이에요. 오히려 나중 온 자에게 하나님이 크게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러한 접근은 간구해야 됩니다. 신앙을 간구해야 돼요. 우리가 많은 기도를 하지만 내 신앙에 대한 간구의 기도는 소홀해요. 내 신앙도요, 하나님이 허락해야 생기고 늘어나는 거예요. 기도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자리에 대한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누차 얘기 드리지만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내 신앙을 더하여 주옵소서, 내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가 교회를 바라볼 때, 주여 내가 목사님을 바라볼 때, 주여 내가 예배를 볼 때, 주님 제가 예배에 참석할 때, 주여 내가 봉사를 할 때, 주여 내가 목장 모임을 할 때 배움이 아니라 믿음이 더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해야 돼요. 오늘 생각할 내용이 제법 많습니다. 아, 사마리아 여인은 결말이어서 그러기도 한데 와서 보라 증언한 내용, 그 다음에 우리는 뿌리고 심고 거두고 그리고 간구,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이야기를 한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따로 느끼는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행복한 성경 읽기 말씀 훈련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칼빈과 함께하는 매일 기도 이십이 번인데 꾸준히 기도하라. 그리고 지속적으로 기도했던 때를 기억해라. 그 결과는 어떠했는가? 기도, 여러분 기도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 기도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의 목적은 내 삶을 해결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게 함에 있습니다.
결과는 하나님이 선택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조잘조잘 대화하고 싶으신 겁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게 되면 처음에 기도 문제로 여겼던 것이 문제가 안 됩니다. 해결되던지 아니면 내가 신경 안 쓰는 것으로 낮아져 버리든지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칼빈의 매일 기도도 함께 하시고 행복한 말씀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